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교회방송 이은재 목사입니다. 긴급한 그런 소식들이 좀 전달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문재인에 대해서 살인죄 적용 한국 변호사 한변이라고 하죠. 한변 변호사 모임에서 오늘 중앙지방검찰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그 제목은 강제 북송의 최종 지시자다. 그리고 반인도적 범죄다. 그리고 직권남용을 했다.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과 내통하면서 공모했다 하는 내용을 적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지금 현재 매우 심각한 그런 상태입니다. 전직 대통령이 간첩 북한과 내통하고 그리고 북한이 원하지도 않는데 반인도적, 반인권적으로 강제 북송을 최종 지시했다. 자, 이거는 이제 반인도적 범죄입니다. 국제법도 해당됩니다. 그리고 직권을 남용한 직권남용죄, 그 다음에 이 간첩죄, 여적죄죠. 김정은과 공모한 죄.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명시를 했습니다. 이건 뭐 흠집내기 위해서 하는 그런 고발 사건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변호사 단체가, 한변 변호사 단체가 고발한 사건이기 때문에 검찰 즉각 현재 수사에 이제 들어갔다. 자, 이런 내용으로 지금 보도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현재 전직 대통령이 북한에서 넘어온 탈북자 두 명을 적절한 조사도 하지 않고 예단하고 추측하고 그리고 북으로 넘어가면 이런 경우는 사형당하는 것이 뻔히 눈에 보여지는 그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북으로 넘어가면 바로 사형이죠. 그러면 보내면 바로 죽는 거 뻔히 알면서도 문재인이 보냈다. 이거는 이제 매우 심각한 범죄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좌파들은 이게 급진 좌파들이라고 합시다. 급진 좌파들은 그 인간의 인권과 생명을 너무 경시 여기는 이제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될지, 이런 반인륜적 범죄 행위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몹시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시간이 아닙니다만은 특별 방송으로 긴급 방송입니다. 긴급 방송으로 북한으로 보내진 우리 그 국민에 관련된 내용, 이것은 범죄행위다. 그리고 반인권적 행위다. 그리고 이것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반인륜적 범죄고 국제법으로도 이거는 해당 사항이 있다. 범법행위다. 그리고 최종 지시자가 바로 문재인이다. 문재인이 강제 북송 최종 지시자다. 그리고 반인도적 범죄.
관련된 내용, 그리고 절차를 밟지 않은 직권남용죄 해서 이제 문재인은 감옥으로 보낸다. 이 내용입니다. 제가 볼 때는 깜빵 갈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갑니다. 왜냐하면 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기 전에 과거에 검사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인사에 많은 그 거부를 현재 지금 여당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검사를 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왜 검사를 이렇게 많이 임명을 할까? 이유가 뭘까? 예, 저는 그 의도에 대해서 잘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바로 급진 좌경 세력, 쉽게 말하면 주사파라고 하죠. 급진 좌경 세력들을 척결하기 위한 그러한 그 작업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긴급뉴스 문재인 살인죄입니다. 이건 살인죄. 살인죄로 고발했다. 만약에 이게 이제 범죄 혐의로 인정이 됐다. 검찰이 기소했다. 그러면 문재인은 살인죄로 재판을 받는 이제 최초의 대통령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왜 이런 사태가, 왜 이러한 고발이 한변에서 왜 했는가? 자, 이거를 좀 분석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변에서 왜 이런 고발을 했을까? 자, 이 문제를 여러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지금 최근 문재인 대통령을 보호하는 그런 급진 자경 세력들이죠. 또 이 권력을 다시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그 자들. 자, 이런 자들이 바로 이 현재 연탄가스처럼 은밀하게 현재 파고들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탄가스 여러분 뭔가 아시죠? 예, 연탄가스는 냄새도 없이 그냥 조용히 조용히 사람을 그 가스 중독으로 죽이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연탄을 뗐을 때는 이 연탄가스 때문에 무고한 사람이 많이 죽었습니다. 가스 중독으로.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스물스물, 스물스물 스물 나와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타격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결국은 탄핵을 시켰습니다. 지금 현재 홍준표 의원이 주장한 내용에 보면은 연탄가스처럼 저들이 작업을 시작하고 있다. 역시 예리한 정치인은 굉장히 눈치도 빠릅니다. 그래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바로 지금 저들이 연탄가스 전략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죠. 그게 뭐냐면 그렇습니다. 스물스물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그 다음에 과거에 그 여당이었던 민주당, 이 민주당 지금은 야당이 됐습니다만은 이 민주당을 현재 타격하기 위한 작업에 지금 착수하고 있기 때문에 저들이 거기에 지레 겁을 먹어가지고 지금 연탄가스 작전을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모든 언론에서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연탄가스 작전을 계속합니다. 그 뭐냐면 매일매일 타격하는 거죠. 매일매일 건수도 되지 않는, 이야기거리도 되지 않는, 다시 말하면 기사거리도 되지 않는 것들을 계속 늘어놔가지고 계속 열거하면서 바로 이 연탄가스를 뿌리는 거죠. 예, 연탄가스가 중독되면요, 그냥 죽어버려요. 예, 연탄가스 이거 회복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연탄가스를 현재 뿌리고 있다. 자, 이게 왜 그럴까? 왜 연탄가스를 뿌릴까? 예, 불안하니까 그런 거죠. 예, 이 현재 급진 자경 세력들이 이 진지에서 나와가지고 현재 최대 공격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급진 자경 세력이 만들어 놓은 진지가 현재 대한민국을 다 장악하고 있죠. 예, 대한민국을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악한 저들이 현재 밖으로 튀어나온 거죠. 자, 대한민국을 장악한 그 팀이 바로 이 진지를 구축한 자경 세력들이 바로 누구냐? 예, 방송 언론입니다. 방송 언론을 완전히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송 언론에서 계속해서 연탄가스를 뿌리는 거죠. 예, 그게 바로 뭐냐? 예, 윤석열을 타격하는 그러한 그 범죄 행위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언론이라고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한 노력을 하는 게 바로 그 언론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언론의 사명이 그걸 망각해버리고, 예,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펜, 자신에게 주어진 그런 언론의 힘으로 대통령을 연탄가스 작전으로 스물스물, 스물스물 나와서 계속 타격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현재 이 진지가 너무 견고하게 구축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이 급진 자경 세력들을 극복하는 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알다시피 이미 대한민국은 다 장악돼 있어요. 급진 자경 세력들이 다 장악했습니다. 방송 언론계, 문화예술계, 그리고 교육계, 그리고 여러분, 모든 그런 각 분야의 산업계, 그 다음에 경제계. 여러분, 현재 이 자경 세력들이 장악하지 않은 게 없어요. 심지어는 정치도 국회도 이미 180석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경세계 진지를 깨뜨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이 자경 세력을, 급진 자경 세력을 공격하기 위한, 타격하기 위한, 그리고 정리를 해야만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 5년을 지킬 수 있지, 만약에 이 급진 자경 세력을 타격하지 않고는 절대로 자신이 자신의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가 없는 이런 긴박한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칼을 뽑아 든 겁니다. 칼을 뽑아 들었는데 먼저 국정원을 치고 그 다음 목표는 대통령입니다. 예, 대통령이 현재 이 가장 심각한 범죄 행위의 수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오늘 그 문화일보 보도에 따르면, 예, 문화일보가 보도한 그 내용에 따르면 매우 심각한, 예, 이건 진짜 보통 심각한 게 아니라 매우 심각한 그런 상황이 이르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예, 보도된 그런 내용들을 좀 살펴봅니다. 예, 먼저 이제 문화일보 보도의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 한변, 예, 한변이, 예, 이게 민변에 반대되는 보수 변호사 단체입니다. 바로 이 문재인 살인죄로 고발했다. 그리고 북으로 보내면 죽는 거 알고 있다. 그러므로 이거는 미필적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것이다. 예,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입니다. 그래서 다섯 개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자, 문재인이 바로 강제북송 최종 지시자이며 반인도적 범죄를 행하였고, 그리고 직권남용을 저질렀다. 그리고 간첩죄, 김정은과 공모해서 여적죄를 졌다. 이게 이걸 적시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의연과 박지원도 이제 곧 소환을 합니다. 예, 정의연과 박지원. 예, 미국으로 도망간, 예, 통일부 장관하고, 예, 그 안보실장은 이제 나중에 소환장 보냈습니다. 그쪽으로는 빨리 들어와라고. 이제 정의연과 박지원은 검찰의 수사를 받는 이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검수완박이 이루어지기 전에 검찰이 신속하게 아마 기소할, 예, 법원으로, 예, 재판에 넘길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 대통령에 관련해서는, 예, 수사의 끝날이 문재인입니다. 예, 칼끝이 문재인인데, 예, 어민 강제 북송 관련 사건 5개 혐의로 고발했다. 예, 이 고발한 내용을 잠깐, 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입니다. 예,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인데, 그리고 북한 인권단체 7개 단체가 18일 날 서울중앙지검에 제출한 A4용지 18쪽 분량의 고발장, 이 내용에 바로 문재인이 귀순 어민 2명의 북송 최종 지시자라고 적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5개 혐의의 핵심은 살인, 예, 살인죄입니다. 북으로 넘어가면 뻔히 죽을 줄 알면서 북으로 넘어가면 반드시 죽는 거 뻔히 압니다. 근데도 북으로 보냈다. 이게 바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입니다. 보내면 반드시 죽는 걸 알면서도, 예, 재판도 없이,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조사도 없이 중대 범죄자다라고 자신들이 단정한 그리고 자신들이 조작한 증거에 의해서 북으로 그냥 보내버렸다 이거죠. 예. 이거 여러분 이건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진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귀순 의향서를 썼어요. 예. 그리고 보호 신청서를 썼는데 이게 강제 북송이 됐다. 그러면 대부분 처형됩니다, 이 사람들은. 자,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모를 리가 없죠. 그러면서 바로 보냈기 때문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예. 그래서 한변은 북송 어민들이 처형됐다는 소식이 있는 만큼 예, 고발 전 살인미수에 대한 살인 그 혐의로 바꿨다. 예, 살인미수를 살인 혐의로 바꿨다. 예, 이거죠. 예, 여러분. 그리고 이게 이제 귀중한 게 바로 뭐냐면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어요. 귀순 어민 2명 북송 최종 지시자. 이게 바로 문재인이라고 적시했고요. 5개 혐의 중에 살인죄, 그 다음에 국제형사 범죄 위반, 예, 반인도적 범죄 공모. 자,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예, 이 범죄 혐의로 인정했습니다. 예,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혐의한 내용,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예, 살인죄, 강제 북송할 경우, 예, 북한 당국에 의해 사형, 살해당할 것이 예견할 수 있기 때문에 살인에 대한 미필적 고의가 성립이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북송 관련해서 독단적으로 결정한 동기가 없다. 그러므로 살인죄는 바로 문재인이 최종 결정한 거다. 두 번째, 국제형사법 반인도적 범죄입니다. 자, 대한민국 정부는 다시 말하면 문재인은 국민을 보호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민을 북으로 추방, 북한 당국이 자행한 국제법상 반인도적 범죄 공범 역할을 했다. 그 다음에 직권남용죄와 불법 체포 감금죄. 자, 귀순 어민들을 포승줄로 묶었고, 그 다음에 경찰 특공대를 동원해서 강제적으로 송환했다. 그 다음에 직무유기죄, 국민의 생명을 보호할 의무가 있는 대통령이 고문 방지를 위한 북한으로 넘어가면 반드시 고문받고 5달 동안이나 고문받고 고통을 당하면서 있다가 처형을 당했죠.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이제 이게 이제 이번에 그 고발장, 살인죄에 대한 고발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형사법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예, 이게 바로 뭐 고발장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문재인과 김정은 공모해서 북송했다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또 국제형사법 범죄 위반 혐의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심각한 고문이나 처형당할 위기에 놓여 있는 사람을 북한 국제법 법규 고문방지법 협약까지 어겨가면서 추방한 거. 이것이 바로 북한이 장차 자행할 국제형사 범죄, 국제형사법 제9조 살인, 감금, 고문, 반인도적 범죄를 공모한 것이다. 그래서 북한의 귀순 우리 탈북 어민에 대해서 문재인은 귀순 어민을 보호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자신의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인권을 무시하고 반인도적 행위를 했기 때문에 직권 유기죄, 그리고 직권남용죄, 불법 체포 감금죄 혐의로도 고발했다. 그러므로 처벌해 주기를 바란다 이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북의 귀순 어민 그 인계 의사를 전한 날 실제적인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거는 김정은에게 북한 아세안, 부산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 초청 친서를 보냈다. 예. 그러니까 문재인이 김정은이가 바로 이 남한으로 오기를, 남한의 부산으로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바로 이 잘 보이려고 어민을 북송했다. 그러므로 문재인이 강제 북송된 어민과의 이해관계를 가지고 지시할 가능성이 있다. 지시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므로 이 문재인과의 그 관계, 이 관계가 매우 심각한 그런 범죄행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과거 페스카마호에서 선상살인 사건, 예, 우리 조선족 6명 선원이 한국인 선원 11명을 살해한 사건입니다. 자, 여기에 변호를 받아가지고 바로 이들에 대해서 이 형량을 낮춘 이런 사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아주 극악한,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죠. 11명이나 죽였으니까. 예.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때는 보호를 해주고, 예, 이때는 변호를 해주고, 아니, 북한의 지금, 이건 조선족도 아니고, 북한의 주민인데 북한의 주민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북한의 주민이 탈북해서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강제적으로 보냈다. 예, 북송시켰다. 자, 이거는 인도적 차원에서나 인권적 차원에서 이거는 범죄행위다 하면서 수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진 거죠. 그래서 한변이 7개 탈북민 단체들과 연합하여서 오늘 그 여의도 앞에서, 여의도 앞에서, 여기 탈북 여성 연대와 함께 이 한변에서 문재인을 살인죄로 고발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고 자, 여러분들이 좀 이제 그 한변의 그 고발 내용들을 여러분이 보셨습니다만은, 자, 이 북송 어민들이 바로 이제 판문점에서 털썩 주저앉았죠. 이거 왜 그러냐면 북으로 넘어가면 죽는 거 뻔히 알죠. 이 사람들이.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경찰 특공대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이제 데리고 간 겁니다. 그러니까 털썩 주저앉으니까 특공대원들이 야야야야 한번 잡아라 해가지고 야를 강제적으로 이렇게 세워가지고 질질 끌어서 북한으로 보냈습니다. 가기 싫은 사람, 예? 가기 싫은 사람 북한으로 질질 끌고 갔어요. 여러분 옛날에도 넘어온 사람들을 북으로 돌려보낸 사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남해에서 준 거 있잖아요. 신발, 예, 옷, 예, 전부 다 벗어가지고 빤스만 입고, 예, 신발까지 다 벗고 알몸으로 그냥 북으로 건너갔어요. 응? 우리 저기 뭐야 수령님의 은혜를 잊지 못한다. 남한에서 받은 건 쓰레기 같은 것이다. 해가지고 전부 다 벗고 갔어요. 근데 이번에 북한 주민은 안대도 씌우고 포송줄로도 묶고 경찰 특공대가 데리고 갔어요. 질질 끌고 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유의 집까지 갔을 때까지는 이 사람들이 어디를 간지를 몰랐어요. 근데 안대를 딱 벗기자마자 판문점이네. 그러니까 이게 군사분계선에서 넘어가기 직전에 그냥 털썩 주저앉으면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는데 강제적으로 보냈어요. 예? 예. 그러면서 그 남측 관계자가 가방을 보이면서 얘들이 가져온 짐이다. 예, 목록이 있냐 하면서 해가지고 이게 경찰이 특공대 둘러싸여가지고 이게 털썩 주저앉으니까 야야야 붙잡아 붙잡아 해가지고 이렇게 보냈어요. 여러분 이런 반인도적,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예, 반인도적 이런 행위에 대해서 여러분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귀순 의사도 밝히고, 예. 그래서 자필로 나 귀순했다고 글도 썼는데 무슨 법 중대한 범죄 행위니까, 응? 극악한 범죄 행위니까 보내야 된다. 이거는 그 당시에 집권당이던 민주당하고 그 다음에 이 급진 자경 세력하고 문재인이 판단한 개인적인 판단이지 실제적으로 재판도 받아야 되고, 추방을 하기 위해서는 재판도 받아야 되고 범죄행위도 입증도 해야 되고, 근데 그냥 보내버려요? 보내면 뻔히 죽는 거 알면서 여러분 문재인 살인죄로 처벌해야 된다. 이게 한변의 주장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그 현재 범죄행위를 저지른 이 문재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견은 어떻습니까? 이거 심각한 범죄행위 아닙니까, 여러분? 이걸 용서하고 이들을 놔둘 수 있어요?
지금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우리나라 언론사가 다 일시적으로 강력하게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자, 먼저 메이저 언론사의 중앙일보. 자, 중앙일보도 보도를 했습니다. 한변 문재인 살인죄로 고발, 강제 북송 시 대부분 처형. 이건 미필적 살인, 고의적 살인이다 하면서 여기에 이 서울중앙지검에 에서 기자회견하면서 국제형사법 위반, 반인도 범죄 공모, 살인죄, 불법체포죄, 감금죄, 직권남용죄, 직무유기 등 5가지 혐의로 고발했다. 자, 이 내용은 중앙일보가 보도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동아일보 보도를 보겠습니다. 자, 동아일보가 보도한 내용을 보면은, 동아일보도 보도가 됐었는데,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이 동아일보 보도가 잠시 제가 사라졌네요. 자, 제가 오늘 동아일보 모든 그런 언론사들이 아주 강력하게 문재인 살인죄에 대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지금 이 홍준표 의원이 지금 살짝 그 연탄가스 발언을 했어요. 자, 연탄가스 발언 여러분 한번 잠깐 보시면은, 예, 연탄가스, 예, 이게 뭐냐면은, 예, 박지원에 대해서 이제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박지원뿐만이 아니라 이 민주당의 급진 자경 세력들, 이 사람들이 슬금슬금 연탄가스처럼 비집고 나와가지고 이게 지금 현재 타격하는, 자, 그래서 홍준표 연탄가스 정치, 예, 이 관련된 내용, 예, 보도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오늘 긴급방송 이걸 마치겠습니다. 아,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 반드시 살인죄로 처벌해야만 대한민국의 정의와 진리가 바로 섭니다. 예, 두 명의 그런 탈북 어민을 갖다가 강제 북송시켜서 그들이 사형당하게까지 이렇게 이끌어가는 이러한 그 비열하고 비정한 그런 급진 작용 세력들이 진지를 틀고 방송계, 언론계, 문화계, 교육계, 산업계, 그리고 이 모든 그런 정치계까지, 예, 전부 다 예, 장악하고 있는, 예, 이런 현실 속에서 강력한 그런 처벌을 통해서 바로 이 급진 작용 세력들을 대한민국 척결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한변의 고발이 매우 적절한 시기에 가장 강력한 그러한 그 법률적 그런 판단에 따라서 고발한 것으로 알고, 아무쪼록 문재인이 체포되어서 반드시 감옥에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 힘과 성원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범죄자는 반드시 감옥에 간다. 이게 사법정의를 실현하는 대한민국의 법정신입니다. 박근혜도 감옥에 갔고 전두환도 갔고 노태우도 갔습니다.
노무현은 감옥 가기 일보 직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러면 이번에는 누가 갈 차례입니까? 이번에는 문재인이 반드시 감옥 갈 차례다. 감사합니다. 한국교회방송 이은재 목사였습니다.